준비하시고 쏘세요.
잡았죠? 잡았죠?
Look at the cleanse, look at the move! Faker! What was that?
Hello, motherfucker. Hello, motherfucker.
遅え。
비욘드가 얘기했죠. 느려.
잡았죠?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이거 사기야.
야, 펜타 펜타.
숨어 있는지 몰랐지.
Oh, look at the cleanse, look at the move! Faker! What was that?
Pentakill.
땅, 땅, 땅. 빵!
이제한테 일단 궁 썼어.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느려.
일단 궁 썼어.
땅, 땅, 땅. 땅, 땅, 땅.
오마야 뭐 신데이로.
아니! 가, 씨발, 가! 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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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다 죽여! 다 죽여! 어디에 도망가는가? 나 전자의 뒤로 가고 있어요. Fuck you, man.
오마야 뭐 신데이로.
준비하시고 쏘세요.
키보드가 얘기했죠. 느려.
Nope. Nope.
예후!
Nope.
키보드가 얘기했죠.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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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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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티워프 올레.
아, 오른쪽에 돌파합니다. 차두리 무섭게 돌파합니다. 차두리, 자 여기서 해결하나요? 그대로 슛! 골!
준비하시고 쏘세요.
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
준비하시고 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케일이 타라 했는데 케일이 집 안 가가지고 못 탔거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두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세 대.
람머스가 죽었어.
영웅은 죽지
빨리 와. 이제 오케이. 두 명. 여기 피오라. 야, 봤어.
여러분들은 지금 마약류 관리에 의한 법률 위반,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딱 걸렸거든요.
좋아.
좆되신 거죠.
위에 위에 위에. 나이스 타이밍이냐고 물어보는 게 싫어?
조심해! 난 못 가! 제발 살아줘!
야, 너 뭐라도 해. 집이라도 가든가 움직이라도 하든가.
우리 테디 잘한다!
아, 이런 거라고? 아, 얘도 안 하나. 원래 누군가 있었던 거 아니야?
3, 2,
난 됐다는 것 같아.
1.